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몬드입니다. 우리가 비거리를 내는 연습을 할 때 과연 가벼운 거를 휘둘러야 내 스피드가 빨라지는지, 무거운 걸 휘둘러야 내 스피드가 빨라지는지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clears throat> 가벼운 스틱은 요 그냥 스틱만 달려있는, 스틱에 그립만 꽂혀져 있는 이제 그냥 가벼운 가벼운 회초리 같은 스틱을 하나 가져왔고요. 이거는 거의 한 칠백 그램 정도, 드라이버 무게의 한 두 배가 넘는 이제, 어, 연습용 배트입니다. 이제 골프용 배트고요. 제가 이 두 개를 다 가지고 연습을 해봤는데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일단 전제 조건은 드라이버는 가벼울수록, 도구가 가벼울수록 스피드는 빨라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드라이버를 가볍게 자꾸 세팅하는 것도 스피드를 빨리 내기 위해서 한다는 거, 요 부분 인지를 해주시고요. 자, 가벼운 스틱과 무거운 배트 이 두 개를 연습을 해보니 일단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이제 초보분들, 드라이버 무게가 굉장히 무겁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 무거운 걸 가지고 연습을 하시고 나서 드라이버를 잡으시는 게 스피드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가벼운 스틱으로 빈스윙이나 어떤 연습을 드리면 순간적으로 스피드는 빨라져요. 이렇게 내가 생각하는 스피드를 낼 수 있죠. 내가 내지 못하는 스피드를 낼 수는 있어요. 순간적으로 이 스틱을 휘둘 때는 스피드가 빨라집니다. 그냥 육안으로 봐도 엄청 빨라지거든요. 그런데 자, 그 스피드를 기억을 하고 다시 드라이버를 들이면 드라이버 무게 때문에 그 스피드를 발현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시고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거고 드라이버는 드라이버다 라고 인지를 해버리시더라고요. 만약에 우리 선수분들이나 어느 정도 좀 구력이 있으신 분들은 가벼운 스틱으로 스피드를 확확 내고 나서 이 스피드를 기억을 시켜놓고 드라이버를 쥐어줬을 때도 자, 그 스피드대로 그대로 이 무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몸의 스피드를 휘둘러봐. 아까 이, 어, 가벼운 스틱으로 휘둘렀을 때 그 스피드대로 그냥 휘둘러서 치면 돼 라고 했을 때 이 드라이버 무게에 관련 없이 그 스피드를 끌어내려고는 하는데, 우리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드라이버의 무게에 다시 스피드가 줄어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무거운 연습 도구로 내가 낼 수 있는 스피드로 휘두르신 다음에 드라이버를 잡으시면 굉장히 드라이버가 가벼워집니다. 무게는 그대로인데 드라이버가 가볍다고 느끼는 거죠. 왜냐하면 그 전에 무거운 물체를 휘둘렀으니까요. 그 스피드로 드라이버가 가벼워졌다고 느끼는 그 스피드로 클럽을 휘두시니까 훨씬 더 스피드가 빨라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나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까지 무거운 물체는 필요 없고요. 드라이버보다 조금 무게감 있는 그 연습 도구로 조금 빈 스윙을 몇 번 하신 후에 다시 드라이버를 잡으시면 어? 왜 이렇게 가벼워졌지? 하면서 순간적으로 휘두르는 스피드가 늘어나시는 경우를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가벼운 스틱 같은 경우는 좀 숙달이 되신 분들이나 이제 오래 공을 치고 이 운동에 대한 좀 감각이 좀 뛰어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효과가 큰데요. 이 가벼운 스틱으로 내가 낼 수 있는 최고 스피드를 맥시멈으로 도달시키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를 잡고 아까 그 스피드를 그대로 구현해낼 수만 있다면 분명히 헤드 스피드는 올라갑니다. 무겁고 가벼운 연습 도구를 사용을 하실 때 이 상대방이 혹은 내가 어, 두 개 다 휘둘러 봤을 때 어떤 게 내가 좀 더 스피드를 내면서 드라이버가 가벼워지고 혹은 내가 좀 더 스피드를 내면서 헤드 스피드를 가속시킬 수가 있는지는 이 스타일에 따라, 이 사람의 성향에 따라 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예전엔 이 무거운 걸로만 연습을 했습니다. 이 무거운 걸로만 연습을 할 때도 사실 이 무거운 걸로 <clears throat> 스피드를 계속 올리려고 연습을 했고, 그리고 나서 드라이버를 잡았을 때도 가속도가, 헤드 스피드가 올라갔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벼운 스틱을 접하면서 가벼운 걸로 또 스피드를 올리니까 이제 몸의 경직을 좀 더 없애줘야 이 가벼운 물체를 휘둘 수 있다는 걸 깨닫고 이 가벼운 물체를 계속 휘두르는 연습을 또 했죠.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두 개가 있으면 제일 좋아요. 이 무겁고 가벼운 연습 도구가 두 개가 있으면 제일 좋은데요. 이제 제가 그래서 생각을 했죠. 어, 이거 두 개를 다 사용해서 어, 연습을 하자. 자, 이거를 들었을 땐 드라이버가 가벼워지고 이걸 들었을 땐 스피드는 빨라지고 힘은 빠지는데 드라이버가 무거워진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가벼운 물체로 먼저 시작을 합니다. 자, 가벼운 물체로 먼저 최고 스피드를 붙여놓고 그 다음에 이 무거운 걸로 그 스피드대로 휘두르려고 하겠습니다. 그럼 엄청나게 무거워지겠죠. 자, 이 무게로 또다시 그 스피드대로 휘두르려고 합니다. 이제 드라이버가 아니니까 무게감이 있는 건 인정하면서 계속 스피드대로 휘둘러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드라이버를 들어서 가벼워진 느낌을 유지해서 스피드대로 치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저의 연습법이에요. 자, 저의 연습법. 자, 처음엔 가벼운 걸로 먼저 내가 낼 수 있는 최고 스피드를 냅니다. 일단 가벼운 걸 휘두르실 때는 몸을 경직시키면 스피드가 나지 않죠. 우리가 회초리 휘두를 때는 힘을 빼야 되니까 이렇게 힘을 빼야 스피드가 나니까요. 이렇게 가속을 계속 줘요. 자, 이렇게 몸의 스피드를, 팔의 스피드를 이제 회초리의 스피드를 내고, 그 다음에 이 무게감 있는 물체로 휘둘러줘요. 자, 이 무게 있는 연습 도구를 사용하실 때는 좀 더 원, 강한 원심력을 구심력으로 버텨주는 연습도 좀 생각을 하시면서 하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무게가 튕겨나가기 때문에 밸런스를 붙잡아 줘야 돼요. 자, 이렇게 이제 무게감이 있는 연습 도구로 빈스윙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 드라이버를 휘둘러 보시면 드라이버 무게가 굉장히 가볍게 느껴지겠죠. 가벼워진 드라이버 그 느낌 그대로 유지를 해서 그대로 스피드를 유지하면서 칩니다. 가벼운 거, 무거운 거, 그 다음에 드라이버. 가벼운 스틱, 무거운 스틱, 그 다음 드라이버. 자, 그리고 나서 하시다 보면 드라이버가 이제 점점 무거워집니다. 왜냐하면 그 느낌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다시 그 루틴을 반복합니다. 가벼운 거 휘두르고, 무거운 거 휘두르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 이제 횟수는 뭐 가벼운 거 열 번, 그 다음 무거운 거 열 번, 그리고 드라이버 한 두세 번 빈스윙 해주시고 또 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 가벼운 걸 휘두른다, 무거운 걸 휘두른다, 이 두 개를 어떻게 적절하게 사용을 하냐에 따라서 클럽의 스피드를 더 올릴 수 있는 응용이 될 수 있다는 거, 이제 저의 연습법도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성향에 따른 어, 연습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요. 여러분들 비거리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몬드였습니다.